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4장 찬송하겠습니다. 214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 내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이어서 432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432장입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 항해하는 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 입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44절부터 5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부터 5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역사의 주관자로서 먼저 예언하시고 그 예언을 성취시킴으로 당신의 주권을 확증하십니다. 이미 성취된 예언의 말씀에 굳게 서서 앞으로 성취될 말씀들을 소망하면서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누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이죠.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요, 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누가복음과 그 다음에 이어지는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요, 유대교와 복음, 그리고 이방인과 유대인, 세상과 교회 등의 이 갈등 가운데 복음이 전파되어 가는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여호수아가 가나안의 각 성읍을 정복하는 이야기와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 다만 그리스도의 나라는요, 칼이 아니라 진리이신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함으로써 성읍들을 하나씩 정복하는 모습으로 확장되어 갑니다.
여호수아 시대에도요, 이스라엘의 궁극적인 무기는 칼과 물맷돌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이었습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 즉 교회의 무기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45절에서는 예수님이 그 성경을 설명해 주시는 장면을 누가는 기록합니다. 앞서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도 성경을 풀어 이야기해 주시는 모습과 중첩되지요. 그 가르쳐 주시는 내용은요, 십자가와 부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을 통해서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족속에게 전파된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범대로 증인이 되어야 했습니다. 누가는 이후에 사도행전에서요, 예수님처럼 사도들과 제자들이 구약 성경을 풀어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반복해서 기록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임을 알 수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신구약의 성경을 잘 익히고 예수님의 부활과 살아계심을 담대히 그리고 유능하게 잘 알릴 수 있는 그런 삶을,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구약 성경에 기록된 것으로 이제 성취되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기록된 말씀대로 당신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이라고 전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경 말씀을 통해 이와 같은 일이 있을 것임을 예고하셨는데요. 제자들은 그렇지만 그 말씀을 깨닫지 못했고요, 마음에 담아두지도 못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고 마음에 새겼더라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앞에서 당황하지 않고 차분한 자세로 하나님의 역사를 받아들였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자신들 앞에 일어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의미를 깨닫지 못해서 잠시 혼란에 빠졌던 적도 있었죠. 즉, 말씀을 깨닫지 못한 그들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소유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성경 말씀을 깨닫는 성령의 지혜를 구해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도구로 쓰임받아야 합니다.
죽음과 부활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 없이는 그 뜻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자연인 상태에서는 사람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깨달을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선포되어도 들을 귀가 있는 자만이 그 말씀을 믿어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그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데 성령의 역사가 함께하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기를 기다렸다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나 전할 때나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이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서 온 세상에 회개와 구원의 역사가 충만히 임할 것이 기록되었음을 말씀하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복음 전파의 예언은 제자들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성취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성령이 임함으로 예루살렘으로부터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해서 모든 민족에게 구원이 임할 것임을 예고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명령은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모든 자에게 내려진 지상 명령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파와 선교의 사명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최우선으로 삼아야 하는 교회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교회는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회개시키는 이 사명을 충실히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계시의 말씀을 역사 속에서 성취시키는 도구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택하십니다. 그들의 헌신을 통해서 복음이 전 세계에 충만하게 전파되리라는 예언이 성취되지요. 성도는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로서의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헌신적으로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요, 자기들이 성전을 장악하고 그 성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기대했습니다. 어떤 정치적인 혁명을 기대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권세는 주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주어졌습니다. 49절에 능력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것은 헬라어로 두나미스라는 말인데요. 강한 힘, 어떤 파워를 의미합니다. 결국 이 능력은 물리적인, 정치적인, 경제적인 어떤 신비적인 힘까지도 아우르는 모든 종류의 힘을 뜻하는 것인데요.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소유하신 모든 권세와 능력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다윗과 같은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이 그랬듯이요, 제자들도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낼 것이고, 우리 또한 성령의 충만으로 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위해 제자들은 예수님의 대적들이 권세를 잡은 예루살렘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이 모습이야말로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주실 능력을 기대하며 주님께 적대적인 세상 가운데 끝까지 분투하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행할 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마지막 누가복음의 대미로 승천하시게 되죠. 이 제자들을 베다니로 데리고 가셔서 그들을 축복하십니다. 여러분, 베다니 하면은 무엇이 가장 먼저 생각나십니까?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이죠. 말씀을 듣고 배불리 먹는 풍성한 잔치의 자리였습니다. 베다니는 어찌 보면 예수님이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었던 마지막 만찬이 있었던 곳이고 제자들이 실패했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살아나셨고 마치 시간을 되돌려 놓은 것처럼 제자들이 실패했던 그 베다니에서 그들을 축복하셨죠. 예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기회를 다시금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제자들은 두려움과 슬픔으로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는 큰 기쁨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들어가 성전을 장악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베푸시는 회복의 은혜이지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약하디 약하고 허물 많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도 제자들이 살았던 1세기 로마 시대와 크게 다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연약한 제자들과 함께 사역하셨고요. 지금도 교회를 통해서 무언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훈련하고 늘 하나님의 권능만을 의지하면서 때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기도로 준비하는 자에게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와 이 부활의 권능을 기억하면서 세상으로 들어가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주님의 통치를 선포하며 살아가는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제자들을 향해서 회복과 능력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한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우리들은 제자들처럼 주님을 잘 믿을 수 있다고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노라고 호언장담하지만 실패에 부딪히며 좌절하고 연약한 존재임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데, 그런 우리들을 나무라지 아니하시고 다시금 회복하시고 일으켜 주시며 주님의 말씀을 세세히 성령을 통하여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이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실 기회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다시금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 심령으로 다시금 말씀 안에서 복음을 전하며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이 사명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